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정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유정호님 그 구독자분이 오셨어요.
네.
예, 허위 피해를 당하신 건가요?
아니요.
<laughs> 허위 피해를 당하, 당하신 게 아니라 오늘 그 대구에서 그 차량을 구입하러 그 지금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를 구매하시려고 하는 거죠?
네. 네. 네네. 네.
니로하고 아이오닉.
아이오닉. 네.
아, 블랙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 그 임카닷컴은 뭐 먹고 사느냐, 당연히 차량을 판매하면서 그 수익으로 먹고 살죠. 근데 지금 이제 유정호님 구독자들은 몇 분 오셔가지고 차량을 구매하셨어요.
네.
근데 꼭 맨 마지막에 어, 실은 유정호님 구독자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저번에는 그 대구에서 그 유정호님 그 구독자인데 허위 피해 당하신 분, 여성분, 저희가 칠백오십만 원을 환불 받아줬죠.
네. 네. 네.
엘에프 소나타 맞지? 김 과장. 어. 근데 또 오자마자 방문하자마자 이분께서는 또 유정호 씨 구독자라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저희가 차량을 어떻게 판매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양해를 구하고, 얼굴은 최대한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데 모르겠어요.
네.
근데 저희가 근데 모자이크 처리 안 합니다.
네. 네.
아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대구에서 오셨어요. 아, 그러니까 아, 청주인데 고향은 대구죠?
청주. 네.
아, 네. 한번 저희가 어, 먼저 저희가 차량을 판매하기 전에 어, 이분과 같이 인터뷰가 아닌 차량 상담을 먼저 하는 거죠. 그 원하시는 차량이 사양이 어떤 거냐, 어, 사, 어, 그걸 다 얘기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차량을 수배해서, 저희가 총, 어, 단지가 세 개 단지예요.
네.
오토갤러리, 그 다음에 오토리움, 그 다음에 등촌 매매 단지예요. 이렇게 세 개 단지인데, 그 세 개 단지에 있는 차량을 수배해서 이제 우리 그 고객님한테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랑 같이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네.
근데 이제 면허 단지가 하루 됐어요.
하루 됐어요. 네.
따끈따끈한, 아까, 아까 면허증 봤는데 그 전까지는 운전을 안 하셨어요?
네. 계속 서울에 있다 보니까 차에 욕심이 없었어서.
대중교통.
네.
서울에는 그 차가 워낙 교통체증이 많으니까.
계속 강남권에 있다 보니까.
아, 회사가?
네.
아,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뭐 출퇴근할 때는 뭐 지하철이나 버스가 빠르죠.
그쵸. 그게 훨씬 빠르죠.
어, 이번에 이제 청주로 이직하시면서 자동차에 대한 관심과 필요성을 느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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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런 분들이 많아야 제가 먹고 살아요. 예, 정말로. <laughs> 예, 상담은 끝났고요. 어, 이분께서는 니로나 아까 말한 아이오닉, 어, 그 두 차종을 볼 겁니다. 어, 같이 가셔갖고 차량 한번 볼게요. 그리고 제가 직접 오늘 필드 뛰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어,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네.
저도 실은 두 병이에요. 두 병 마시고 맥주 두 병 마시면 딱 기분 좋고, 어, 세 병 이상 들어가면은 어, 에, 다음 날에 조금 힘들어요.
취하죠. 취기, 취한 채로 놀. 맞아요.
네 병 들어가면은 다음 날 오후까지 힘들고, 에, 다섯 병 먹으면 기절해요.
네. 네.
<laughs> 에.
다음날 생활이 안 되죠.
네, 지금 저 차량을 다 보고 오셨어요.
네.
예, 십팔 년형, 그러니까 십칠 년 칠월 등록한 십팔 년형 니로 노블레스 하이브리드죠?
네.
예, 원래 하이브리드를 찾으셨고요. 우리, 어, 유정호님 구독자님이시지만 이제 지금은 저희 카페 회원님이시죠?
네.
이분께서는 무조건 연비다.
네.
그리고 원래 무조건 블랙 간지.
블랙, 네.
예. <laughs> 그러니까 다행히 예상하시, 예산, 예산 잡은 금액보다는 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등급이 노블레스고 주행거리가 이만 천 킬로미터고요.
네. 네.
지금 차량을 직접 저희가 눈으로 확인했어요. 그리고 저랑 같이 시운전을 했고, 그리고 하부 리프팅을, 토-, 리프팅을 통해서 밑에 하부 쪽에 데미지가 있는지 또 누유, 누수가 있는지 확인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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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혀 없었습니다.
네, 없었습니다.
그죠? 단지 아쉬운 거는 그 주차 기스라고 하죠. 휠에 기-, 기스가 조금씩 있었고, 그 뒤에 쿼터 패널, 조수석 쿼터 패널에 실기스가 약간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또 업자 입장에서는 아, 너무 아까워서 도색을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혹시 기스가 나면은 도색, 도색비를 빼드렸으니까 도색을 한 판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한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실내 상태는 뭐 오염도가 뭐 군데군데 약간 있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뭐, 뭐 이만 천 킬로미터 뛴 차 정도의 수준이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었고요. 어, 일단에는 차량을 구입할 때 차량의 등록증을 봐야겠죠. 이 허위 딜러의 수법은 뭐냐면, 이, 일로 와볼래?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신차 금액이 나와 있어요.
네.
부가세 빠진 금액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백칠십사만 구천 원을 플러스 해야 되는 거고요.
네.
대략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어, 신차 금액은 삼천백 정도 되는 차고요.
네.
근데 허위 딜러 같은 경우는 이걸 붙이더라고요. 안 보이게끔. 에, 신차 금액을 붙여놓더라고요.
음. 네.
에, 그런 거 꼭 확인하시고요. 어, 등록증을 또 확인했으면은 그 성능기록부가 있습니다.
네.
어, 이쪽 다시 와볼래? 이 성능기록부, 중고차 성능기록부가 있는데요. 어, 교환 부위가 있으면은, 어, 이런 쿼터나, 아니죠, 헨다나 후드나 이렇게 X표가 되면 교환이고 W가 되면 판금이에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사고 이력이 없음, 단순 수리가 없음 나와 있죠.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 용도 이력이 있는지 보시면 없음이 돼 있어요. 근데 대부분 허위 피해자분들은 용도 이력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죠?
네.
근데 이거는 일반 개인이, 예, 개인이 구매한 차고요. 그리고 누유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했지만 성능기록부도 확인을 해야겠죠.
네네. 네.
이 보시면은 누유가 있으면 체크가 돼 있어요. 근데 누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다 양호가 돼 있고요.
네.
이건 수동 변속기니까 체크가 안 돼 있는 거고요. 이건 자동 변속기니까요.
네.
이걸 또 확인하셔야 되고, 어, 이 내용은 이제 저희가 성능에 관한 그 보증이에요.
네.
근데 유월 일일부터 이 성능법이 바뀌어가지고 성능비, 그 성능비가 올랐어요. 어, 이제는, 어, 한국진단협회에서 보증해주는 게 아니라 이제 각 보험사가 있습니다. 뭐 삼성화재라든지 이런 여러 보험회사가 있어요.
음.
동부화재 이런 데서 보증을 해줘요.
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까지는 엔진 미션, 중요 부품, 뭐 오일이 누유되거나 뭐 냉각수가 누수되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쪽 뭐 전자기기 작동이 안 된다 할 때는 보험회사에서 이제 예전에는 자기 분담금을 냈어요. 근데 자기 분담금이 없어졌습니다.
음.
그래서 솔직히 딜러가 힘들죠. 왜냐면 이 성능비가 옛날에는 삼만 삼천 원, 그러니까 국산차는 삼만 삼천 원, 수입차는 사만 원, 그리고 경차는 이만 팔천 원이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연식, 주행거리, 또 수입차는 다 비싸졌어요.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많을수록 보증 품목이 많아지니까 성능비가 굉장히 올랐습니다. 뭐 국토부에서는 이걸 소비자한테 받으라고 하는데 이걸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현실적으로 어, 알선할 때 알선 수수료를 내시고 또 매도관리비 내시고 하시는데 이런 이렇게 돈을 많이 내시는데 중고차는 싸게 살려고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내세요 저거 내세요 하시면 뭐 기분 나빠하시겠죠. 그래서 딜러들이 그냥 다 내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국토부에서는 소비자한테 받으라고 그래요. 보험료는. 이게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 주, 그러니까 어, 이게 뭐 자동차 보험은 아닌데, 어, 이 성능 보험이 들어있는 겁니다.
네.
예, 그거 좀 설명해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렇게까지 이제 성능, 그 다음에 등록증 확인 다 하고 등급도 확인 다 하셨어요.
네.
이 차는, 어, 십팔 년형 노블레스고, 어, 니루의 하이브리드 노블레스고, 어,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고, 그 다음에 눈으로 확인했고, 외관 실내 확인했고, 시운전을 통해서 차량에 이상이 있는지 이상 여부를 확인하셨죠?
네.
차량? 그리고 나서 리프팅해서 이제 하부 쪽도 다 데미지, 누유 누수 다 검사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쪽으로 와보세요. 마지막에는 이 카히스토리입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보험 이력 조회거든요.
네.
이 보시면은 소유자 변경 일 맞죠?
네. 네.
그리고 십팔 년형 맞죠?
네.
예, 그리고 오 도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특수 사고력이 있어요. 전손, 도난, 침수가 있느냐?
네.
없습니다.
네.
영이죠?
네.
없지. 그 다음에 내 차 피해가 있어요.
네.
이건 내가 사고가 났을 때 내 차에 데미지가 있느냐?
네.
없다. 그리고 내 차로 인해서 다른 차가 가해가 있느냐?
네.
없음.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는 어, 사고가 하나도 없었다.
네.
네, 그러니까 카히스토리도 이렇게 구매 전에 어, 딜러한테 요청을 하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이제 저희가 뭐를 하느냐? 이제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하이브리드 차예요. 그래서 이천만 원까지는 어, 취득세가 면제입니다.
네.
하지만 이, 이천만 원 초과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취득세가 발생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매도비까지 포함하면 오십만 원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 수수료는 오십이만 원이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적겠습니다.
네.
만 원 쓰시고, 그리고 혹시나 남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 취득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뭐 대략적인 어바웃으로 잡는 금액이기 때문에 어, 모자랄 수도 있고 남을 수 있는데 대부분, 대부분 금액은 남아요. 왜냐면 어, 사무장님들이 뽑을 때 약간 높게 뽑는 경우도 있고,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말고 다른 차, 그리고 어, 저, 딜러들도 좀 넉넉하게 뽑기 때문에 어, 잔액이 남, 발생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잔액은 영수증과 함께 꼭 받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등록증만 차 샀다고 해서 등록증만 따라 받는 게 아니라 취득세 영수증, 그 다음에 이전비 영수증 해가지고 어, 아, 이전비 내역서 해가지고 잔액까지 다 받으면 그게 이제 중고차 구매 끝이에요. 네, 그렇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그 계약서에는 항상 여기 보시면 주 임카가 들어가 있는데 계약서에는 직인이, 어, 상사 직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어, 지금 이제 계약서 작성은 이제 끝이 났고요. 모든 걸 다 확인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성능을 고지했기 때문에 우리 그 회원님께서는 저희 성능지에다가 사인을 하셔야 돼요.
네.
예, 여기 보시면은 어, 날짜, 매수인, 날짜 쓰시고 연도, 날짜, 이름 쓰시고 사인해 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매수인 쪽에다가, 예, 양수인, 예, 거기다가 저희 아들이 왼손잡이에요.
아, 똑똑하겠네.
야구? 예? 똑, 똑똑한, 똑똑, 똑똑한데 저는 야, 야구선수 시키려고요. 자, 이렇게 성능 기록부에다가 어, 성능을 고지한 다음에 어, 사인을 받고요. 이건 당연히 계약서랑 성능지를 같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건 뭐냐면은 차량을 인수해 간다는 그 인수증입니다. 그리고 우리 저 회원님께서 이따가 어, 이전할 주소, 성함 뭐 다 써주시면은 저희가 이걸로 근거로 해서 차량을 이전을 하는 거죠. 이전 사원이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 고객 정보 있죠.
네.
성함, 주인번호, 등본상 주소, 예, 써, 써주시고 다 사인 다 하시고 날짜 이름 사인 해주세요.
네. 네.
예. 요거는 차량을 본인이 지금 가져가겠다는 인수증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차량 인수증에 우리 회원님께서 다 써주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계약이 끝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어 이 계약서와 그다음에 이 성능 성능 기록부, 예, 그리고 어 아까 그 카히스토리 이렇게 조회한 거를 봉투에 담아 드리면은 이제 회원님 차가 된 거고요.
네.
이제 저랑 내려가서 출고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약 그 차량 계약할 때 처음부터 오늘 우리 저 뭐야 회원님하고 양해를 구하고 오늘 어떠셨어요? 근데
오늘 일단 마음 먹고 왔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차량을 잘 본 것 같고 잘,
네네네 네네네. 아, 근데 블랙 칼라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네.
예, 블, 저는 블랙 칼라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관리가 힘들어서. 근데 관리를 하신다고 하시니까, 예, 저, 저는 그냥, 전 지금은 저기 뭐야, 그레이 색상을 사는데 흰색을 제일 좋아했어요.
네.
흰색을 제일 좋아했는데 나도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니까 쥐색으로 갔고요. 은색보다는 쥐색이 나은 것 같아요. 예.
관리를 해야죠.
예.
새 첫 차니까요.
그래도 이렇게 차 보러 갈 때는 좀 힘들었죠.
아니요, 괜찮았어요.
근데 힘든 것보다는 첫 차잖아요.
네.
설레임이 더 많은 거죠.
네.
예, 저도 예전에 첫 차 샀을 때 그 느낌 알죠.
네.
왜냐면 어떠한 물건을 내가 봤을 때 살려고 할 때 잠이 안 오더라고. 저는 막 하, 내일 뭐 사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잠이 안 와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첫 차는 아마 회원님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예, 마, 뭐, 뭐라고 할까, 좀 긴장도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긴장도 돼요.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
네.
예, 안전하시고 이제 나머지 정리하고 어, 잘 해가지고 우리 회원님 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시청자분들 저희 카페 그리고 저희 유튜브 영상 응원해 주시고 어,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출연료는 제가 계좌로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하여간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뭐 아까 차량 수배해서 또 상담하고, 예, 그리고 이제 시운전하고 다 서류 확인하고 다 썼어요.
네. 네.
이제 보험 가입하시고 이제 청주로 내려가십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회원님의 어, 자기 인생의 첫 차, 예, 정말 와, 이 블랙간지 축하드립니다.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 예, 안전운전 하시고 이제는 영규 씨 빼라 불러도 돼.
네. 네. 형.
영규야. <laughs> 어, 진짜 어, 뭐 쑥스럽고 뭐 불편해서 안 오는 게 아니라 와가지고 형 밥 먹읍시다 아니면 뭐 술 한잔 먹읍시다 하면 나는 아까도 전화도 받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성태라고 걔 있어.
네.
나는 오늘도 공짜 와. 오늘 저기 걔하고 저기 누구야 저 누구야 종표라는 친구하고 또 결혼할 여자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
네. 음, 알겠습니다.
오면 돼. 어, 오늘 잘 타고 어, 또 가끔 전화하자고.
네. 알겠습니다.
알았죠? 어, 이렇게 이제 오늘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제 카페 활동 열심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제 형 동생 하기로 했어요. 예, 저 원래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열심히 잘 살고 안전운전하고, 알았지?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네.
어, 고맙다. 음, 고마워. 네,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그 저 뭐야 명규 씨가 피곤해가지고 좀 쉬어야 돼. 그래갖고 대리 불러간다. 자, 네, 네, 수고하세요. 명규 씨 들어가. 네. 이게 저 또 기분 좋은 게 뭐냐면 어, 우리 명규 씨가 어제 면허를, 면허를 땄는데 오늘 첫 차예요. 첫 차인데 그래도 또 몰라서 제가 또 고속주행을 해야 되니까 일부러 대리를 불러가지고 대리기사님을 좀 어, 부탁을 해가지고 지금 안전하게 이제 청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저도 뭐 첫 차를 사봤기 때문에 그 설레임이나 어 그런 막 그런 기대감, 예, 아마 굉장히 어 명규 씨는 어 기분이 굉장히 막 설렐 거예요. 기분 좋고, 예, 내려가서 운전하겠지만은 어 우리 명규 씨가 앞으로 하시는 일 잘 되고 어 안전 운전하고 또 멋진 여자친구 만나서 또 연애도 하고 또 서울 오면은 어 저랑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먹고 <laughs> 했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